진짜 가볍고 가성비 너무 좋고 그리고 여기다가 얘를 그냥 이렇게 꾸깃꾸깃 해가지고 너무 편하게 쓰기 좋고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아가지고 합리적이니까 다이소 제품 중에 추천템을 소개해드리고 싶고 너무 예쁜데? 다음에 또 사야 돼. 이건 저번에 한번 브이로그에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보신 분도 많나? 그리고 제가 두 가지 컬러를 구매했어요. 피오니 말고 선셋이랑. 저는 참고로 저는 화장을 진짜 피부가 되게 건강해 보이게 만들어주는 그런 광이에요. 다이소 구매 꿀팁 알려드릴게요. 이게 품절 대란인 아이템이다 보니까 못 사시는 분들이 있는데 얘를 어떻게 확인하냐면 지성 피부에서 파우더를 무조건 써야 되는데 지성 피부라서 파우더를 쓰면 뭉치는 느낌이 드는 뭔지 아시죠? 3,000원 값어치보다 더합니다. 그린 컬러랑 퍼플 컬러 두 개가 있었는데 저한테는 밝은 경향이 짱이 있어요. 얘를 바르면 제가 태국에서
여기는 신발장이고요. 제가 신발장에 <laughs> 나와 있는 이유는 제가 진짜 잘 쓰는 템 양말 두 가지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첫 번째는 히그 양말입니다. 요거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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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잘 썼어요. 엄청 얇진 않지만 꽤나 얇은 여리여리한 느낌의 양말이거든요. 반바지를 입거나 스커트 입었을 때 운동화에 매치하기가 너무 이뻐가지고 요거를 진짜 진짜 많이 쓰고 있어요. 겨울에는 조금 추울 수 있지만 봄, 여름, 가을, 여름에도 여름에 웬만하면 양말 신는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 답답하고 제가 좀 더위를 많이 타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양말 신는 걸 정말 싫어하는데도 요 양말은 그래도 계속 손이 가더라고요. 요거 추천해드리고 싶은데 이게 양말치고 가격이 조금 나가요. 그래가지고 제가 다른 거 하나 추천을 해드릴게요. 이건 제가 구매한 건 아니고 동생이 구매를 했는데 3개를 구매를 했대요. 그게 세트였나 봐요. 그래서 3개를 구매했는데 언니 하나 가질래 해가지고 나 가질래 해서 하나 줬던 그런 아이템이 있어요. 요거거든요. <laughs> 요거는 지그재그에서 구매를 했다고 했고 제가 여기 첨부를 해드릴게요. 어디 건데 첨부를 해드릴 건데 가격도 안 비싸다고 했거든요. 질도 괜찮고 지금 보시면 살짝 비치는 아까 앞에 거보다 더 비치는 세미 시스루 같은 그런 느낌의 양말이에요. 그래서 여름에 신기 정말 정말 괜찮고 약간 이런 시스루하거나 이렇게 야들야들한 재질의 양말을 신으면 그렇게 다리가 두꺼워 보이지가 않아가지고 이런 재질의 양말을 신는 걸 좋아하거든요. 가성비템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 저 히그 제품이 조금 비싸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제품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다른 하나 양말은 이게 뭐냐면요. 유니클로 더신인데 제가 이걸 추천드리는 이유가 제가 더신이 있어요. 그 더신은 뭔가 발이라 치면은 발 여기까지, 발가락이 여기까지라면 발가락이 넘어서까지 이렇게 있는 그런 더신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메리제인을 신었을 때 이 더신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신경이 쓰이는 거예요. 그래서 발가락만 가리는 정도의 더신을 찾다가 유니클로를 구경했는데 세일을 하고 있었어요. 제가 살 때는. 지금은 잘 모르겠지만 3개 세트인데 가격도 괜찮은 거예요. 구매를 해볼까? 왜냐면 진짜 발가락만 가리는 그런 길이거든요. 한번 신어볼게요. 약간 여기까지 이렇게 약간 이렇게 발가락만 딱 가려요. 메리제인 어딨어? 깍 메리제인 같은 건 이 앞에가 조금 얇잖아요. 이게 잘못된 더신을 신으면 여기 살짝 보여요. 근데 얘는 진짜 싹 감춰줌. 딱 감춰줌. 하나도 안 보임. 같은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이 유니클로 양말 진짜 진짜 괜찮거든요. 근데 메리제인 같은 거 그냥 신으면 또 발가락 아프잖아요. 그리고 양말 꼭 신어줘야 되는데 저는 꼭 안 신고 신었다가 진짜 새끼발가락이 아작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 요즘에 꼭 신고 있는 그런 아이템. 신발 두 가지를 소개를 해드릴 건데 하나는 최근에 구매한 제품이에요. 뭐냐면 짠! 요겁니다.
아마 이것도 구례 여행 브이로그를 보신 분들은 보셨을 거예요. 자라 세틴 슈즈 요 앞에 리본이 이렇게 달려있고 요 앞에 세틴에 여기가 약간 스웨이드 같은 느낌으로 되어 있는 그런 제품. 엄청 편해요. 바닥이 생각보다 뭐라 해야 되지? 쿠션감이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 그래가지고 신었을 때 되게 편하고 단화 같은 느낌이 나는 그런 제품이어서 이렇게 캐주얼한 룩에 입어도 귀엽게 매칭이 가능하고 꾸꾸꾸한 룩에 입어도 괜찮은 아이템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제가 한 핏을 한번 신어볼게요. 느낌의 핏이거든요. 보이세요? 이렇게 귀여워요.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여운 아이템입니다. 제가 두 개 다 신어보겠습니다. 이렇게 귀엽게 신을 수 있고 이런 바지에도 생각보다 잘 어울리고요. 반바지에도 잘 어울리고요. 치마에도 잘 어울리고 여기저기 진짜 다 잘 어울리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그리고 제가 사이즈를 83 사이즈를 샀는데 크게 샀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커요. 큰데 여기 리본이 있기 때문에 이 리본 있잖아요. 이 리본. 요게 잡아주는 것 때문에 절대 헐렁헐렁하게 벗겨질 정도의 그런 건 없다. 그래서 진짜 괜찮고 사이즈감이 조금 애매하다 하시는 분들은 크게 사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아, 앉았다 일어났다 하니까 진짜 너무 힘들다.
235나 230을 신는 사이즈예요. 근데 240을 살까 하다가 245를 샀거든요. 그래서 좀 큰데 240을 샀어도 진짜 편안하게 잘 맞을 것 같은 그런 사이즈감이기 때문에 내 사이즈보다 한 치수 더 크게 산다거나 전 구두를 240에 신었거든요. 그래서 구두를 사실 때 그 사이즈를 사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화이트 컬러도 나와가지고 화이트 컬러는 세틴이 아니고 가죽 재질의 그런 재질이에요. 그래서 그것도 이쁘더라고요. 55,900원이니까 가격이 너무너무 괜찮기 때문에 트렌디한 아이템 가성비 좋게 구매하실 때 자라 아이템도 한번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발레코어 같이 이렇게 리본으로 묶는 운동화가 FW의 유행이래요. 이런 거 하나쯤 장만해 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이걸 가지고 왔고요. 마지막 잘 쓴 템! 나이키 코르테즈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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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평소에도 너무 잘 쓰고 있고요. 여기저기 잘 어울리고 계절감 1도 안 타고 이건 사계절 내내 착용해도 그렇게 이상하지 않은 그런 아이템이어가지고 잘 쓰고 있고요. 이거 겨울에 사가지고 올해 진짜 뽕을 뽑았다 싶을 정도로 많이 신었어요. 그래서 요즘엔 좀 안 신고 있는데 다시 신어줘야 될 것 같아요. 전 이거 말고 다른 컬러도 구매하고 싶어요. 블랙으로 되어 있는 이 본통이 블랙으로 되어 있는 제품도 구매를 하고 싶을 정도로 괜찮고요. 그리고 진짜 편해요. 오래 걸어도 진짜 편한 착용감이다. 편한 운동화다 했던 아이템 top 3 안에 드는 아이템이거든요. 이거 한번 신어볼게요. 이거는 어떤 느낌이냐면 양말 멀리 멀리 가주세요. 그래야 보이니까요. 귀여운 약간 콩알 같은 모. 그래서 이런 바지랑 입어도 여기 은근 요 창 은근 포인트예요. 요 하늘 색깔. 그래서 이런 것도 은근 보이면서 은근 심심하지 않으면서 근데 트렌디는 해. 근데 스테디야. 그래서 너무 여기저기 다 잘 어울려. 이런 느낌으로. 아디다스는 요즘에 가격 진짜 많이 올랐잖아요. 근데 요거는 생각보다 가격이 많이 안 올라가지고 그나마 합리적인 가격대로 구매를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완전 추천드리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제가 향수를 잘 안 뿌리긴 하는데 완전 잘 쓴 템! 짠! 이겁니다.
떼싯 제품이고 여기 향수가 fresh한 계열이에요. 그래서 여름에 쓰기도 괜찮고요. 요거랑 레이어드 해가지고 봄, 가을, 겨울 진짜 사계절 내내 잘 쓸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라서 저는 진짜 향수 진짜 안 뿌려서 이렇게 공병되기 쉽지 않거든요. 근데 지금 이거 두 병째 사용하고 있는 아이템이에요. 나는 향수가 너무 머리가 아프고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한번 시도해볼 수 있는 그 정도의 향이기 때문에 저는 요거 엄청 추천드립니다. 이솝만의 이 냄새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fresh하면서 허브 향이 나면서. 이솝 향수 중에 제가 추천드리는 향수가 하나가 있는데 카르스트라는 향수가 있어요. 그거 진짜 좋거든요. 근데 그게 이거보다 좀 가격이 조금 세요. 비슷한 계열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근데 카르스트가 조금 더 여름에 더 잘 어울리는 허브한 느낌이 카르스트가 더 있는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이솝 떼싯이나 카르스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요거예요. 맥북 파우치. 제가 이거를 진짜 진짜 오래 썼거든요. 한 4년 썼나? 4년 썼는데 우선 변형이었고 제가 이게 정말 괜찮아가지고 제가 회사 다닐 때 회사 같은 팀 대리님이나 이런 분들한테 추천드려서 그 대리님들도 다 이걸 샀던 아이템이에요. 스위치라는 브랜드의 파우치인데 이 안에다가 이렇게 여기에다가 볼펜이나 아니면 노트북 같은 거 넣고 이 본통에는 노트북을 넣고 그리고 이 앞에다가는 뭔가 외장하드 이런 거 넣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완전 잘 쓰고 있는 그런 아이템. 해진다 하면은 저는 이거 같은 제품의 다른 색깔 컬러 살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면 얘가 밝은 컬러다 보니 모서리 쪽에 때가 좀 타는 편이어가지고 좀 이게 진한 컬러들이 몇 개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구매를 할 것 같은 그런 아이템. 16인치까지 있거든요. 그래서 맥북 16인치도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 한번 써보세요. 약간 느낌이 천이 아니고 약간 이렇게 샤샤샥거리는 그런 방수가 될 것 같은 것만 같은. 저는 이거 한 몇 번 빨았는데 빨아도 그렇게 변형이 없다. 그러니까 좀 청결하게 쓸 수 있다 하는 그런 제품이어서 완전 추천드리고 귀엽잖아요. 이렇게 들고 다니고 그냥 이렇게 들어도 뭔가 귀여운 느낌. 우선 저는 지금 자려고 씻고 나왔거든요. 잘 준비를 끝낸 상태이고요. 너무 못생겨도 좀 이해해주세요. 그래서 진짜 완전 쌩얼이거든요. 지금 스킨이랑 세럼까지 바른 <laughs> 쌩쌩얼이라 조금 부담스럽고 창피하긴 하지만 쌩얼로 나온 이유는 제가 이 상반기에 정말 잘 썼던 아이템 중에 하나가 이겁니다. 다이소 리들샷 제품이에요. 지금도 다이소 들어가면 품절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품절대란 아이템인데 100이 있고 300이 있고 이번에 새로 500짜리가 나왔는데 이게 숫자가 커질수록 따끔따끔거리는 게 더 세지는 그런 제품인데 처음에 살 때는 이런 제품을 한 번도 안 써봐가지고 좀 겁이 나서 100 제품을 사려고 했는데 100 제품이 완전 품절이었고 리들샷 300만 남았다고 해서 제가 이거를 한 번에 세 박스를 사왔거든요. 꾸준히 한 두세 달 정도 쓰고 있는데 저는 진짜 괜찮더라고요. 얘를 바르고 다음날이 되면 보돌보돌해진다고 해야 되나? 솔직히 처음엔 안 믿었거든요. 얼마나 피부를 좋게 해주겠어 이랬는데 뭐 여드름을 없애준다거나 그런 거는 아니고 좀 피부결이 깔끔해지는 이렇게 뜯는 이렇게 점선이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보이시나요?
이렇게 되어 있고 제가 동생한테 이걸 하나 줬어요. 추천하면서 하나 발라보라 했는데 동생이 표현하는 게 복숭아 껍질 있죠? 그거를 약간 얼굴에 비비는 느낌? 그 정도의 따가움이어서 너무 막 이걸 빡빡빡 하면 더 아프겠죠? 그러니까 살살살살 해야 돼. 꽤나 좀 따가움이 있긴 하거든요. 못하겠어 할 정도의 그런 따가움은 아니었어가지고 살살살살 발라줍니다. 좀 따갑긴 해요. 이렇게 뒀을 때 뭔가 약간 따끔따끔하긴 하거든요. 제가 피부과 레이저랑 이런 걸 꽤 많이 받아봤어요. 어릴 때 피부가 진짜 지금도 별로 좋진 않지. 어릴 때는 여드름성 피부가 좀 심했었거든요. 그런 거보다는 훨씬 안 따갑다. 레이저 치료가 진짜 따갑다. 그래서 이 정도는 참을만 합니다. 이렇게 해서 계속 흡수를 다 시켜주면 촉감에 예민하다. 아픈 거 잘 못 참는다 하시는 분들은 300은 조금 무리일 수 있고 100짜리로 체험을 해보시고 <laughs> 어쨌든 해보신 다음에 300으로 넘어 추천드립니다. 이것도 거의 따가운 게 지금 좀 괜찮아지거든요. 시간이 갈수록 괜찮아지기 때문에 상반기에 잘 쓴 아이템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피지오겔 제품인데요. 사실 이거 피지오겔 제품을 되게 잘 썼어요. 이거 말고 원래 기본템 있죠? 원래 여기다 떼어둘게요. 이 기본템 요거를 되게 잘 썼는데 제가 좀 지성 피부여가지고 제 기준 너무 오일리한 거예요. 이거 말고 빨간 라인을 썼을 때 빨간 라인은 좀 안 맞았거든요. 근데 얘가 나 한번 써보자. 얘가 엄청 가볍다고 해가지고 지성 피부에 진짜 진짜 좋은 되게 가볍게 수분감만 딱 올라오는 그런 재질감이거든요. 보여드리면 이렇게 해서 약간 이런 보이죠? 피지오겔 제품은 워낙 유명하니까 심지어 요즘에 지금 변우석님이 광고를 하더라고요. 아주 마음에 들어요. 광고 모델도. 우리가 가볍다고 하는 그런 수분크림이랑 살짝 달라요. 발랐을 때 제형? 그러니까 이런 제형은 오일리함이 없는 그런 수분크림인데 뭔가 쫀쫀한 느낌. 오일리하지 않고 수분만 있는 것들은 조금 가볍잖아요. 이렇게 질감이. 근데 얘는 뭔가 단단하다고 표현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응축되어 있는 게 느껴지는. 근데 여름에 오전에 화장하기 전에 발라도 전혀 뜰 것 같지 않은 그런 촉촉함. 저는 피부에 되게 잘 맞아요. 피지오겔 자체가. 제가 샀을 때 그 행사 중이어서 요거를 같이 줬거든요. 스킨을. 얘로 스킨팩을 하고 저 수분크림으로 바르잖아요? 그럼 진짜 신기하게 얼굴에 뭔가 열감이 확 내려가는데 저처럼 지성 피부이신 분들이 촉촉하게 가볍게 바르기 좋은 그런 아이템이라서 완전 상반기 잘 쓴 아이템이고 하반기까지 잘 쓰지 않을까 하는 그런 아이템 중 하나고요. 제가 원래 추천하고 싶은 스킨케어 제품이 하나 더 있어요. 팩인데 그걸 추천드리고 싶은데 리들샷 바르고 나서 팩을 하는 거는 좀 과한 느낌이 들 것 같아서 저는 리들샷 하고 다음날 나이트 케어 때 팩을 꼭 해주는 편이거든요. 내일 다시 한번 찍는 걸로 할게요. 팩하는 거. 오늘은 리들샷 한 다음 날이고요. 빨리 씻었어요. 너무 더워서 땀을 많이 흘렸거든요. 영상 <laughs> 촬영하느냐고. 여행 갔을 때도 사서 가져가고 막 뾰루지가 다 들어간다, 여드름이 없어진다 이러면 진짜 거짓말이고 그런 게 느껴져요. 열감이 조금 나시는구나 이런 게 느껴져서 약간 진정이 효과가 이렇게 숨이 차지? 요겁니다. 짠, 요거예요.
제가 면세점에서도 10개 사서 갔었죠. 상반기 잘 산 템이고 올 여름 진짜 잘 쓴 팩이 있는데 제가 여기 띄워놓을게요. 셀퓨전씨 팩인데 이게 진짜 완전 얼굴이 진짜 얼음장같이 확 내려주거든요. 얼굴 기온. 얼굴에 열감을 내려주는 팩은 그걸 따라올 팩이 없어요. 그걸 따라온 팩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비브 어성초 껌딱지 시트 그거랑 이거 셀퓨전씨 그 두 개를 엄청 많이 쓰고 있어요. 그리고 다른 팩들은 이렇게 붙이면 중간중간 이렇게 하얗게 뜨고 막 그러는데 이건 뜨는 게 없이 이렇게 어떻게 이런 시트가 있지? 얘가 지금 팩을 뺀 그거잖아요. 근데 에센스가 진짜 이만큼이 남아요. 엄청 많이 남아요, 에센스가. 한 다음에 이렇게 얼굴에 이거 할 때 마사지 갈사 같은 거 있으면 이렇게 한 다음에 갈사를 하는데 전 머리를 좀 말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20분이 지났고요. 이제 팩을 떼볼게요. 좀 오래 했다. 15분에서 20분 하라고 되어 있는데 전 20분 하면 좀 마르더라고요. 지금도 살짝 코 쪽이 마른 것 같아요. 그래서 15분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붉은기가 좀 가시는 느낌이 좀 나오거든요. 근데 팩 한 번에 사실 뭐가 없어지고 하는 거 바라는 건 좀 그렇고 다음날 일어났을 때 그 느낌이 중요하잖아요. 근데 전 이 팩을 했을 때 순해가지고 맨날 맨날 할 수 있는 그런 팩인 것 같거든요. 뭐 이틀에 한 번씩 한다거나 좀 자주 해도 그렇게 자극적이지 않은 그런 팩이어서 좀 자주 해주는 편이고 그 엄청 냉각되는 그거 제품은 딱 했을 때 피부가 완전 탁 차가워지니까 맨날 맨날 하면은 좀 무리가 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팩이라 저는 얘는 좀 자주 해주고 냉각팩은 일주일에 한 번이나 2주에 한 번 이렇게 완전 열이 올랐을 때 그때 해주는 편입니다. 메디힐 제품을 많이 쓰긴 하는데 메디힐이 1,000원인가 2,000원인가 그렇고 얘가 3,000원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제가 얘가 좀 더 비싸지면 얘를 산 이유가 껌딱지 시트여서 그런지 진짜 안 떨어져요. 지금 제가 팩 붙이고 편집 좀 하고 왔거든요. 근데도 떨어지지 않고 잘 붙어있는 이게 좀 들뜸이 없어서 그래서 추천드리는. 그럼 여기까지 2024년 상반기에 잘 산 템들을 소개를 해드렸고요. 생각보다 많은 것들을 구매를 했고 그중에서 진짜 괜찮은 아이템들로 추려가지고 추천을 드리는 거니까 그럼 이 영상이 많은 분들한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그럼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